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토린입니다. 오늘은 여기는 중크님과 함께 아, 아 만각이 만각이 죄송해요.
니 중크. 아니.
자, 만각님과 함께 럭키블럭 레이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야, 오호. 자, 오늘은 이제 운이 운의 에, 운의 차이가 나는 그 날 아닙니까?
Yes.
네.
럭키블럭.
저의 운이 드러나는, 응? 나의 운이, 응? 아유, 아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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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만합시다, 그만합시다. 자, 이 럭키블럭 레이스 맵은 어, 옐트님께서 만드셨고요. 오늘은 아, 제가 사실 연습할 때 이지를 해봤는데, 아니 이게 십 분 만에 끝난 게 아닙니까? 그쵸? 십 분 만에 끝났어요.
예, 십 분 만에 끝나는 게 아니라서
그래서 우리는 아주 용자처럼 하드 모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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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어, 팀 고르세요.
저는 이 그린.
그린? 당신이 그린이라면 저는 어, 레드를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안 하는 사람들 옷에는 머리를 놔줘주고요. 그 좀 있으면 시작, 시작한, 시작하는 거예요. 스폰 포인트는 딱 두 번만 가능합니다. 아, 세 번, 세 번, 네, 세 번.
아니, 두 번, 두 번.
아, 세 번이요? 어, 뭐야, 뭐야.
아니, 두 번.
어? 어, 뭐야, 아무것도.
아, 두 번!
아, 저, 저기요. 아. 자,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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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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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기요. 저 지금 모래에 깔려 죽었습니다. 아, 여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모르겠네.
여보세요?
아, 네네네. 자, 지금 저는 모래에 깔려 죽었고요. 슥! 오, 나이스. 아, 난 시간.
뭐, 일단 처음부터 뭐, 나쁘지, 오, 철!
어, lucky, lucky block. 오케이, 신호기.
철셋. 철셋은 아니지만, 그래도 철바지가 떨어졌군요.
어, 상자다. 아, 오, 나무, 나무. 어, 나무 되게 좋아요.
아, 짱.
헛!
어? 어? 아무것도 없어!
어, 뭐야. 어, 아니, 저기 떠나셨네요. <clears throat> 자, 다시 들어오세요. 오케이.
아.
아, 나무.
오, lucky bow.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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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려주세요. 아, 깜짝, 아. 아, 게임을 이거 킵 인벤토리 안 했네?
Lucky bow 폭발. 아, 저거 뭐야?
아이고, 킵 인벤토리 안 했어요.
저게 뭐야?
때려주세요. 아, 지금 되게 운 없으면 나타나는, <clears throat> 뭐 이게 하드여서 여러분 원래 이래요.
인벤 세이브가 안 돼요, 인벤 세이브가.
아, 인벤 세이브 이제 했습니다. 원래 사실 인벤 세이브 안 하는 건데요. 그냥 저희가 방송 마지막에 그냥 우리가 싸우기 위해서 인벤 세이브를 한 것입니다.
여기 도토리님 거. 다 챙겨 드세요.
템, 템, 템. 오케이, 나이스 템. 어, 어, 아, 서버가 멈췄네요. 아, 이거 서버가 멈췄네요. 아, 됐다.
아.
어, 강, 어, 안 돼, 안 돼, 안 돼. 강아지 군대! 강아지 군대! 어, 뭐야.
어, 자이언트.
아, 어, 아, 저, 저. 자, 평화를 바꿔주고요.
다시 합시다.
어, 얘네들 왜 안 움직이지? 어, 모르겠어.
어, 달걀.
어, 어?
오케이, 에메랄. 네.
럭키 팬티. <laughs> 럭키 레깅스. 오케이, 나이스.
럭키 팬티.
이렇게 좋았어. 여기. 어, 야, 이 좀 아, 아, 아이고, 저, 저기 서쪽 나라에서 뭐 어떤 큰 폭발이 일어난 것 같은데.
아, 티엔티! 티엔티! 티엔티!
아, 지금 되게 망했어요, 저 지금.
서쪽 나라의 왕자가.
지금 검이 하나도 없어요. 아.
저는 활이 있지만 활로 뭔 소용을 합니까?
아니, 그럼 양은 뭔 소용을 합니까? <laughs> 아유, 양이 이렇게 많이, 어, 철검이라도 얻었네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우, 골드블럭. 아, lucky villager, 좋았어. 해골.
오케이. 아니, 오케이가 생선.
어, 인챈, 인챈트. 어, 인챈트.
또 생선.
인챈트 뭐야 돼? 어, 이건.
엔더의, 아, 엔더 드래곤 알.
Do not press the button.
어, 다이아다.
버튼 누르지 마라! 뭔가 누르지 말라면 뭔가 누르고 싶어.
엥?
아니야, 난, 난 착하니까 안 누를 거야. 오케이, 생선, 생선.
아, 다이아가.
어, 뽑이다! 깍! 뽑아, 뽑아! 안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인챈트.
어, 야, 뽑아, 뽑아, 깍! 깍! 아, 안 돼, 잠깐만. 헛! 수습!
마그마 큐브. 를 피해서 도망치는 만각이.
지금 이거, 아, 없앴습니다. <laughs> 평화로움했어요. 자.
어, 밥이네.
어! 신이시여! 아.
저 좀 도와주세요.
야! 오, 오, 살았다, 살았다. 오. 오케이, 호박. 아, 저는, 어, 여기서 체크포인트 하나 해줄게요.
나나나나 미스터 레인보우.
체크. 아, 체크포인트는 스폰, 냄새 포인트 해줄게요.
냄주 냄주.
지금 냄주 잘못됐거든요. 떨어지는 곳에서 냄주를 했습니다. 아, 아, 저기요. 아.
어, 럭키 포션.
아니, 저기, 헛! 아.
오케이, 럭키.
헛떡!
어, 책.
오케이! 나의 깐트롤을 사용하여.
우와!
나는 사, 살았다. 아, 나 지금 망했어. 어떡해. 지금 망했어요, 여러분, 저. 아유, 깨무, 어, 깨, 아이고, 깨무에서 몇 개 블럭을. <clears throat> 아, 이거 어떡해요. 저 망했어요, 여러분.
왜요? 왜 망했어요? 망, 왜 망했죠?
아, 태, 템이 안 좋네요. 아이고.
전 템이 활밖에 없네요.
<clears throat>
무기도 없네요.
아우, 다행이다. 그럼 나는 다행이죠. 어, 어허. 아이고, 왜, 왜 위험해, 이거. 안 돼, 안 돼!
냄주를 딱.
슥! 아, 나이스. 저딴, 저딴, 응? 모르들은 내가 막을 수 있지. 우후. 출장 깼는데 시간 좀 많이 걸려.
어, 이거 이렇게 가는 거야? 아, 점프를 못하는데.
아, 점프맵 아니에요. 아, 점프맵, 아, 점프맵이구나.
점프를 맞는데?
헛!
아!
오케이, 좋았어.
난 티엔티를 낭비하겠다.
오, 엔더 상자? 어? 엔더 상자? 오케이, 석영 블럭, 블럭은 좀 챙겨줄게요.
이?
바로 끝이다. 끝이 앞에 보인다.
어, 럭키 포션! 오케이, 나이스. 자, 이거 끝난 다음에 싸울 거예요.
아니, 가진 것도 없는데.
나도 가진 것이 없다고. 아, 이거 진짜, 이거 좀,
아, 낚싯대.
큰일 났네. 어, 어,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힘내보자!
어! 소드! 마지막에 소드가 나온 만각이 씨.
아, 아. 아니, 정녕 이렇게 싸워, 싸워야 된단 말인가.
나 진짜.
할 수 없,
와, 나 진짜.
할 수 없군. 아, 저, 저기, 저, 저 진짜, 어, 저, 저 진짜, 솔직히 저 럭키블럭! 진짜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제발.
그럼 나도 조금만 더, 나도 조금만 더.
해주세요. 어, 어, 그거, 어, 어. 자, 그럼 여러분, 어, 럭키블럭을 각각 열여섯 개씩 더 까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바로 싸워요.
여기, 여기.
아, 왜?
열여섯 개 여기.
어, 마지막, 아, 금.
예, 여기 있으세요. 뒤에, 뒤에. 여기 있어요. 아, 자, 다시 나눠드릴게요. 자, 그럼 열여섯 개씩 깬, 까는 겁니다. 응? 여기에 아주 그 좋다는 구석, 구석 포션이. 아, 구석 포션, 아. 자, 까도록 하죠. 슥! 아, 슥! 오야, 다이아몬드! 그럼, 저 철곡갱이, 철곡갱이. 어, 뭐야, 뭐야, 아이고. 제발, 신이시여!
오케이, 황금사과.
나나나. 일단만요, 일단만요, 내 손으로 아주 간단하게 죽일 수 있다.
아, 진짜.
허짜, 짜자자자, 짜자. 오케이, 좋았어.
아, 다이아몬드가 부족해.
오케이. 일단은 이거 넣어주죠. 우물의 신이요! 어! 이연속! 아,
저 좀만 더 까도록 하죠.
아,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아,
아, 예, 법에 따라 그래야 된답니다, 여러분.
그럼 열여섯 개는 다시 왜 깨, 왜 깠죠?
네. 네? 아니, 뭐, 추가, 추가로 하는 거죠, 추가로.
열여섯 개 플러스는 뭐죠? 그럼 다시 추가를 하죠.
아, 아, 안 됩니다.
그럼 난 진짜 안 좋은 템만 나왔는데.
어, 잠깐만. 어, 다이아몬드 두고, 아, 럭키 빌리지 가야죠, 여러분.
이제 일 분의 시간을 드립니다.
그동안 빨리 준비를 하십시오. 허허. 자, 지금 저, 저는 지금, 어, 그냥 캐지는 않고, 다이아몬드 블럭 그냥 이렇게 할게요.
나는 진짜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아, 난 지금, 어, lucky villager 있었는데, lucky villager가 없네요.
아, 그거 인챈트 테이블만 있으면 칼 인챈트 하는 건데.
어, 난 채팅을 보냈는데.
빌려주세요.
음, <laughs> 안 돼요.
빌려주세요. 빌려.
안 돼요. 자, 지금 저, 어, 럭키 villager가 없네.
너 진주가 어디 있을까?
자, 어, 여기 철블럭 있네요, 저기에. 일단은 여긴
어? 네, lucky bow.
그것을 부숴서 아홉 개로 교환해 줄게요. 그럼 전 지금 열아홉 개네요. 오케이. 아, 열여덟 개예요. 다이아몬드가. 그러면 제가 나무가, 아, 버렸다. 아, 망했네. 일단은, 어, 핸디캡으로 여러, 모두, 모두에게 작업대 하나랑 막대기, 아, 아, 작업대만 이제 증정해 드립니다.
작업대 필요가 없는데.
아, 전 작업을 해야 돼가지고. 작업대가 어딨죠, 여러분? 다시 꺼내야겠네요. 자, 여러분, 제, 제 대단히 죄송해요. 저 처음 하는 거라 진짜 뭔가 잘하고 싶거든요. 그래가지고, 네, 좀, 네, 치트를 많이 쓰는 듯합니다. 사과드립니다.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고양이 소리가 많이 들리지? 오케이. 다이아몬드 검! 어, 좋았어, 좋았어.
이제 끝났고요, 일 분.
자, 어. 아, 청금석이 필요하구나, 인챈트 하는데. 아, 청금석도 지급합니다.
오케이, lucky villager. 쓸모없어.
어, 어, 오케이, 좋, 좋습니다, 여러분. 전 럭키 포션이 있기 때문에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나는 템이 좀 좋긴 하다. 나쁘진 않아, 좋은 게 아니라.
그래? 자, 원거리 보. 아, 원거리 보 좀 아쉽네요. 자, 제발. 원거리 보밖에 없나? 어, 아, 아.
두두두구두구. 아, 나이스! 나이스! 이게 무엇인가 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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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다이아몬드 풀 세트이야. 수고하네, 친구. 수고하라, 친구.
난 다이아 반셋. 너 다이아 칼 있어?
응, 나 다이아칼 있지? 근데 그냥 칼이야.
오, 특촉.
그냥 칼이야. 아, 좋았습니다, 여러분. 다이아몬드 오십일 개나 남았네요. 아, lucky villager가 없어가지고. 아쉽다.
어차피 로, lucky bow 쓰지도 않는데.
화살이 없으셔가지고, 아이고, 알겠습니다. 자, 말 탔고요.
이거보단 이거.
자, 싸우자! 싸우자, 친, 싸우자, 친구!
오케이!
아, 난 말이 있다!
준비! 시작!
자, 헛! 럭키 포션! 뭐야, 저 투명, 투명한 뭐지? 난 시작했다!
나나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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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하나도 안 보여! 어, 뭐야, 뭐야. 하나도 안 보여. 이거 뭐야, 뭐야. 언제까지 가는 거야? 어, 뭐야. 야, 디버프 진짜 많다. 어, 아, 잠깐만. 누가 좀 살려. 어딨어?
어딨어? 어, 어, 어,
이겼다!
어, 어, 어. 아.
나는 살짝 보였지롱. 이게 바로 디버프란 거다.
아니, 아, 아, 아. 한 번 더 뜹시다! 한 번 더 떠요!
뭐해? 뭐해?
한 번 더 뜹시다! 뭐하나니! 내가 널 너 빼고로 죽일 수 있다!
아니, 뭐해? 한 번 더 떠!
그래, 그래, 한 번 더 떠!
기다려, 기다려.
아유, 에이, 너네 버프란념. 아, 나 버프도 다 잃었어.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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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아, 망했네.
준비. 잠깐만, 잠깐만.
어, 그래.
준비, 시작.
헛! 아니, 진짜, 자네 지금 뭐 하는 거야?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겼다!
아, 너가 사그라들었어. 자, 여러분, 그러면 진짜 마, 어, 어.
나도 잠깐 달고 있어.
그럼 지금은, 어, 마지막, 네, 시합을 하도록 하겠,
잠깐만, 나도 지금 달고. 아,
네, 그러면 마지막 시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laughs> 얘네들 왜 있는 걸까요?
나나나나나나나나.
오케이, 좋았어. 자, 티피 하시고요. 고요.
준비!
잠시만요. 어떤 사람이 여기 화염저항을 버리셨네.
그냥 지금 합시다.
아, 네. 어, 럭키블럭 있다. 럭키블럭. 슥.
준비, 시작!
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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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랄랄랄랄라, 어, 아, 응, 따뜻, 응, 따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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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
화염저항. 아. 헛! <laughs> 헛! 헛! 자! 나의 피브이피 클래식으로 널 쓰러뜨린다!
매우 따뜻해.
오야야야! 오야!
나 피 하나도 안 달아.
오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헛! 아! 그 자, 그럼, 그, 그러면 엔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겼습니다.
아이고, 참. 어.
왜 때려, 왜 때려.
달보드는 슥!
나나나나나나나.
아, 나 죽어. 너 검 대체 뭐야? 럭키 소드야?
그냥 다이아검.
와, 진짜? 그냥 다이아검인데 뭐가 이렇게 강해? 너, 아, 갑바가, 아, 설마.
그냥 다이아. 그 사슬 레깅스, 그냥 철부츠.
어? 근데 왜 날 어떻게 이긴 거지?
난 피브이피 실력이 좋기 때문이지.
아, 정말인가, 자네. 나 비피 시력이 좋아서 피가 안 나지. 스슥스슥! 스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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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 네, 야, 어, 이제 오프닝, 아, 엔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너 왜 안 때려줘?
와, 됐어, 됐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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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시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저는 도토린과, 아, 만각이었고요.
중크였습니다. 아니, 망각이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만각이님 티비도 많이 많이, 아, 네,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물론 제 채널도 잊지 말아주시고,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도토린과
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뽀뽀, 아, 야야야야야, 짜! 짜! 짜, 야, 야, 야.
어, 잠깐만.
뿅!